예제 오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에이비 모두 양수라고 돼 있죠? 이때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그랬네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두 개의 문자 A, B가 양수라고 나와 있을 때의 부등식은요, 또는 최대 최소 이런 거 구할 때는 거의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해라 그랬었죠? 자, 얘가 바로 딱 그겁니다. 자, 보시면 에이비 모두 양수니까 구 에이도 양수죠. 그리고 에이분의 일도 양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구 에이와 에이분의 일을 두 개의 뭐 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얘네들을요, 이렇게 해서 하나 더 갖다 놓을게요. 자, 보시면 구 에이와 에이분의 일의 산술평균은요, 두 수를 더해서 이로 나누죠. 이로 나눈다는 것은 이분의 일 곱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기하평균은요, 곱하죠. 곱해서 루트를 씌운 게 기하평균이죠. 크기는 이런 크기 관계를 갖습니다. 그렇겠죠? 자, 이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쪽은 여기 약분되죠. 약분돼서 얘가 누구냐면 루트 구니까 바로 삼과 같죠? 자, 그러면 우리는 자, 얘는 자, 삼이다라고 하는 식을 만들 수 있고요. 양변에 이를 곱해주죠. 자, 이 곱해주면 좌변은 구 에이 플러스 에이분의 일만 남고요. 자, 오른쪽은 이 곱해주니까 육이 되겠죠. 그래서 자, 이 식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죠. 이렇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 번도 풀어보겠습니다. 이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할 거거든요. 자, 얘는 이대로는 좀 어렵고요. 좌변에 보면 곱하기로 돼 있잖아요. 얘를 일단 전개를 하겠습니다. 자, 전개 한번 해보면 자, 곱해주면 에이비 플러스 곱하면 일이죠. 얘 곱하면 일이고요. 플러스 곱하면 에이비분의 일입니다. 즉 다시 정리해보면 얘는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분의 일 플러스 이라고 볼 수 있고, 얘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두 수 누구를 볼 거냐면 에이비와 에이비분의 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적어놓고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네 둘의 산술평균은요. 자, 더해서 자, 이분의 일 곱한 값이 산술평균이고요. 기하평균은 자, 곱해서 루트를 씌운 값이 기하평균이죠. 그 크기는요, 이러한 크기 관계를 갖습니다. 그렇겠죠? 자, 오른쪽 보시면 약분됩니다. 루트 일이니까 얘는 바로 일이겠죠. 이 상태에서 양변에 이를 곱해줍니다. 그렇다면 좌변은요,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분의 일만 남고요.
이 곱해주니까 얘는 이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양변 이를 더해주죠. 자, 이 더해주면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분의 일 플러스 이가 되고요. 얘는 이 더해주면 사가 되겠죠. 그래서 바로 자, 이 부등식을 이렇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